이 게임이 능력도 능력인데 굉장히 약간 바둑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그 정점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정형화돼 있어. 뭔가가 다 제일 유리한 것만 선택을 해서 바둑처럼 마치 한 수 한 수 겨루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우리 T1 선수들은 갑자기 바둑알 다 치워버리고 알까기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기가 많고 게임이 재밌어요. 자, 근데 이거 이제 3용은부터 용 세 번째 용이거든요. 이제 이거부터 이거 KT가 먹으면 좀 이제 압박감이 오기 때문에 T1 선수들 이제 세게 들어가죠. 자, 체력 회복하고, 자, 케리아 선수가 지금 잠깐만. 와, 이거 잠깐만. 자, 지금 버티고 있고, 자, 안배사 들어갔습니다. 자, 잡아! 그렇지! 나이스! 아! 이거야! 이게 T1입니다, 여러분. 바로 바둑판 뒤집고 알까기로 만드는 이게 T1이에요. 야, 자, 라이즈까지 잡으면 할만하죠? 자, 라이즈 그 아이돌 <laughs> 라이즈 분들 아닙니다. 캐릭터 이름이 라이즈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라이즈 저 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 라이즈 잡았고. 와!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보셨죠? 제가 왜 이 팀에 환장하는지. 아무리 불리해도 바로 바둑판 뒤엎고 알까기 바로. 야, 기가 막혔다.